수급자가 되면 정부에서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올해를 기준으로 보면 생계급여를 받는 분들은 1인 가구라면 최대 71만 원 정도를 받을 수 있죠. 하지만 생계급여를 받기 위해서는 재산이나 소득이 적어야 수급자로 선정될 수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 제도를 이용하면 일을 하기 어려울 때 재산이 어느 정도 있어도 수급자가 될 수 있습니다. 무려 재산이 1억 4천만 원이 있는 분들도 생계급여 수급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떤 분들이 이용할 수 있는 제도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복지 김여사입니다. 오늘은 재산이 어느 정도 있는 분들도 생계급여 수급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립니다. 이 제도는 수급자의 재산 범위 특례라고 해서 이 제도를 이용하면 재산이 1억 4,300만 원까지는 없다고 보고 수급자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재산이 있어도 없는 것으로 보는 것, 이런 공제 방식이 기존에도 있었죠? 바로 기본재산액 공제인데요. 기본재산액 공제와 재산범위 특례는 함께 적용할 수 없어서 한 가지만 선택하여 적용됩니다. 참고로 기본재산액 공제는 지역별로 이 정도까지는 기본적인 생활 유지에 필요하다고 인정되어 소득 환산에서 제외되는 재산가액이에요. 적용 금액은 이 정도로 서울은 9,900만 원, 경기 지역 거주자는 8천만 원, 광역시나 세종특별시, 창원특례시는 7,700만 원, 그 외 지역은 5,300만 원까지는 소득 환산에서 제외해드려요. 그리고 소득 환산율이 100% 적용되는 자동차의 경우 공제에서 제외되어 무조건 적용되는데요. 그러니까 기본 재산액으로 재산을 공제받아서 재산이 0원으로 보더라도 100% 적용되는 자동차 가액 1,000만 원의 차량을 보유했다면 수급자에 탈락하게 되어 있으니 유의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기본 재산액 공제와 재산범위 특례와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비교해 볼게요. 수급자의 재산 범위는 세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경우 신청자의 특례 재산가액 한도까지 소득환산 대상에서 제외되는 제도입니다. 소득환산 대상에서 제외되는 재산이 이 정도로 기본 재산의 공제보다 훨씬 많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서울은 1억 4,300만 원으로 기본 재산의 공제보다 4,400만 원 더 재산을 보유해도 괜찮은 것이죠. 경기도는 1억 2,500만 원, 광역 세종 창원은 1억 2천만 원, 그 외 지역은 9,100만 원으로 기본 재산의 공제와 상당한 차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누구나 재산 범위 특례를 적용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닌데요. 다음 세 가지 조건을 만족해야지만 수급자의 재산 범위 특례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세 가지 조건은 신청자가 해당하는 가구 구성원들의 근로능력 여부, 기본 조건으로 재산가액, 추가 조건으로 금융재산과 자동차 조건이 있습니다. 각각 조건별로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설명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조건은 수급자가 속한 가구가 근로무능력자로만 구성되어 있어야 하는데, 근로무능력자는 이렇게 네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근로능력이 있으나 다른 가구원의 양육이나 간병 등의 사유로 근로가 곤란한 경우, 임신 중이거나 분만 후 6개월 미만인 경우, 사회복무요원이나 상근 예비역인 경우, 나이가 만 18세 미만이거나 만 65세 이상인 경우, 이렇게 네 가지 유형 중 하나 이상을 만족한다면 근로무능력자로 보고 있어요. 보통 가족이 치매나 질병으로 간병을 해야 하거나 미취학 자녀가 있는 경우, 그리고 만 65세 이상인 경우가 주로 해당될 것 같은데요. 근로무능력자로만 가구원이 구성되어 있다면 첫 번째 조건을 만족한 것입니다. 이렇게 첫 번째 조건을 만족했다면 기본 조건과 추가 조건을 동시에 충족시 특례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기본 조건인 재산가액은 앞서 소개해드린 이 정도까지는 재산을 0원으로 보는 기준과 동일해요. 서울 1억 4,300만 원 이내, 경기 1억 2,500만 원 이내, 광역 세종 창원 1억 2천만 원 이내, 그 외 지역 9,100만 원 이내여야 하는데 이 금액은 순자산으로 부채가 있거나 공제 항목이 있으면 그 금액만큼 차감한 후의 금액을 말해요. 이렇게 당구장 표시로 설명되고 있는데요. 순자산은 부채 항목을 차감하지만 생활준비금은 공제되지 않으니 참고 바랍니다. 예를 들어서 서울의 공시가가 2억 원의 주택을 갖고 있는 분이라면 재산이 2억 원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하지만 주택을 구입할 때 대출을 받아서 구매했다면 그만큼은 빼주겠다는 것이에요. 만약 부채가 1억 원이 있다고 한다면 이분의 재산은 1억 원으로 보고 서울시의 재산가액 기본 조건보다 아래에 해당되니까 기본 조건은 만족한다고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첫 번째 조건인 근로무능력자로만 구성된 가구, 두 번째 조건인 재산가액 조건을 만족했다면 세 번째 조건인 추가 조건까지 만족해야 합니다. 추가 조건은 금융재산과 자동차 기준이 있는데 먼저 금융재산은 서울, 경기, 광역, 세종, 창원시에 해당되며 통장에 5,400만 원 이하로 갖고 있어야 하고 그 외 지역은 3,400만 원 이하로 갖고 있어야 합니다. 만약 금융재산이 이것보다 더 많다면 다른 재산으로 보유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같은 재산을 갖고 있더라도 주택으로 1억 원을 갖고 있는 사람과 현금으로 1억 원을 갖고 있는 사람은 똑같이 1억 원의 재산을 보유한 것인데요. 주택으로 1억 원을 갖고 있는 사람은 기본 조건과 추가 조건을 모두 만족할 수 있어서 혜택을 받을 수 있겠죠. 하지만 현금으로 1억 원을 갖고 있다면 기본 조건은 만족하지만 추가 조건은 만족하지 못했어요. 그러면 특례 혜택을 받지 못하는 것이죠. 이 점 유의해 주시면 좋겠네요. 그리고 자동차가 소득 환산에서 제외되는 차량이나 일반 재산에 해당하는 차량이 아닌 소득 환산율이 100% 적용되는 차량을 보유했다면 특례 혜택을 받지 못합니다. 만약 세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경우 재산이 많아도 수급자로 선정되기 더욱 쉽기 때문에 내용 잘 확인해 보시고 수급자로 선정되셔서 혜택 모두 받아가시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